아니 뭐야? 헉! 오! 오, 이네. 용자로토의 피를 이은 자여. 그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게 뭐야? 자, 옛날에 전설의 용자 로토는 신에게서 빛의 구슬을 받아 이 세계에 내려온 만물들을 봉인했다. 하지만 갑자기 나타난 자, 악마의 화신 용왕이 그 구슬을 어둠에 이대로면 세계는 어둠에 삼켜져 버린 멸망해버리고 만다. 용자 이래요. 용왕을 물리치고 그 손에서 빛의 구슬을 되돌려주게. 자, 나의 선물이다. 그곳에 있는 보물상자를 열어보도록. 너에게 도움이 되는 물건이 들어있을 것이다. 또 만나자 용자 이네요. 어잉? 갑자기 뭔 게임이. 이네는 발밑을 조사했다. 보물을 열었다. 120원. 뭐야, 갑자기 게임이 시작돼. 횃불. 마법의 열쇠를 발견했다. 로라 공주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로라 공주를 구해주십시오. 자, 왕의 단 하나뿐인 소중한 공주래요. 납치됐대요. 왕이 얼마나 괴로워하고 있는지라는데. 어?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무료! 나이스! 예! <laughs> 다운로드 권리를 획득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안 유명하니까 해도 된다고? 최고예요. 됐습니다. 이것도 무료가 됐어. 어? 권리! 권리를 얻었다? 아! 권리를 얻었구나. 이제 다운로드 하면 되는 거군요. 이 특전의 다운로드 기한은 2018년 1월 28일까지입니다. <gasps> 이렇게 짧아요? 진짜야? 내년 1월까지야?
짧네요. 짧네. 설치했습니다. To be continue. 드래곤 퀘스트. 오, 야, 완전 이거 모습이 어떤지 봐야겠는데요? 드래곤 퀘스트 무료판. <laughs> 야, 이 정감 있는 이 로딩도 없어. 그러게 모바일은 한글이라던데? 모바일은 왜? <laughs> 호리 유지, 토리야마 아키라, 스기야마 고이치. 3인방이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조촐하다. 그지? 검은 화면에 모험을 한다. 모험의 설을 만든다. 1번. 자, 2인에는 다시 한번. 자, 표시 속도 하야이. 빰빰빰빰빰빰빰. 아, 이거네요. 아까랑 똑같아요. 어우, 화면 좀 봐. <laughs> 이내 용자의 피를 이은 자여. 자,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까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간단해요. 자, 상자를 열어보래요. 미끄러워. 아우, 대사 엄청 빨라. <laughs> 열쇠를 획득했다. 모험의 시작. 야, 이거 안 되겠다. 오늘 너무 빠르다. 로라 히메를 알고 계십니까? 애들 완전 큼지막해. 어떡해. 표시 속도. 아, 이거 표시 속도고. 아유, 야. 야, 이거 장난 아니야. 뭐 이렇게 빨라? <laughs> 설명서야. 설명서. 용자의 강함에 대해서. 이게 그거네요. 중단도 있어요. 장비. 죽창, 무슨 죽창 하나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소리가 원래 나요. 이렇게 뚝뚝뚝뚝뚝뚝. 나가면 마을이 보인대요. 무기와 방어구를 살 수 있대요. 아, 이 소리. 아, 로딩 없어. 너무 좋다. 라다, 코코. 라다토무. 라다토무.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 낙원이었다. 그것을 마물들이. 로라히메. 난 무슨 이상한 말을. 열쇠를 갖고 있지 않다. 좀 위화감이 있네 진짜. 그죠? 이걸 좀 작게 할 수 없나 하면? 너무 너무 크다 이거. 화면이 나가질 텐데 여기. 이거 못 지나가. 아, 문을 열려면 열쇠가 필요하다. 열쇠를 갖고 있지 않다. 뭐야? 강함. 주문. 주문을 쓸 수 없다. 저는 상인입니다. 알고 있어? 마물들에게 멸망한 마을도 있다는 것 같던데? 뭐 이상한 말을 해. 약초를 발견했다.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 뭐 해준 걸까 이게? <laughs> 방금 뭐 해준 거지? 문이 안 열리니까 옆으로는 못 가잖아. 사람이 마을보다 커요. 사람이 마을보다 커. 전투 안 하나? 한다. <laughs> 아니, 표시 속도를 내가 바꿨다고.
근데도 바뀌지 않아. 버그인가? 지금 이 10원짜리를 장비하고 있어요. 곤봉, 동검. 지금 옷은 아무것도 안 입고 있죠. 참나. 일단 옷이라도 사 입어야지. 바로 장비하겠니? 곤봉을 사서 180원 낼 때까지 언제 모아? 돈을. 상태 이상이라는 게 그래서 그렇게 별로 많이 안 걸릴걸요? 독 정도? 그냥. 당신 알고 있어요? 아니, 분명히 나는 마법의 열쇠는 아니고 뭐였죠? 열쇠를 발견했다. 뭐 이런 거 나왔는데. 그 열쇠는 뭔데? 전멸했네요. 그러면은 공주는 죽었다는 건가? 네가 로토 용자의 피를 이어받은 문장 갖고 있나? 뭐야, 문장 없잖아. 네가 진짜 <laughs> 로토의 자손이라면 그 문장이 있을 것이다. 되게 웃기네. 이거는 던전 주위를 밝히는 도구라는데 이거 없으면은 못하는 건가? 하, 기억이 안 난다. 하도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 말해 어서 오세요. 이거 보니까 갑자기 아, 옛날 패밀리판이 훨씬 낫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맡기는 곳. 키메라의 날개. 그 어떤 집의 문도 열 수가 없네.
이제 여기서 외롭게 혼자 돈을 모아야 됩니다. 맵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서 하나하나 다 돌아다녀 봐야 돼. 아까 그게 그냥 전투 속도네. 개 느려. 표시 속도라는 게 그거야? 그럼 이 대사, 이 빠른 건 원래 이런 거야? 되게 웃기네. 야, 멀리 못 나가겠다. 어떻게 이김. 드라키도 못 잡음. 예, 레벨 올랐어. 힘이 2 올랐다. HP가 6 올랐다. 6골드를 얻었다. 빨리 들어가서 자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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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3원입니다. 세이브는 어디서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언제 돈을 모을까요? 굉장히 암담하다. 이 게임 그래서 칼부터 샀던 것 같은데. 저 독지대라 못 지나가고. 지금 이 음악이 빌더즈에서 하도 많이 들어갔고 빌더즈 같아 느낌이. 왕이 해주는 거겠죠? 원래 그냥 세이브가 아니라 코드 그거 듣는 거거든? 동굴이다. 저기로 가는 거겠다. 옛날에 그래도 그냥 검은 바탕에 그냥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이 정도면 몹 진짜 잘 걸린다.
무서워서 저 안에 못 들어가겠어. 이 음악도 빌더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써먹은 걸 이리 갖고 왔네. 뭐 재탕 삼탕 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어차피 같으니까. 진짜 자면서 게임하겠다 이거. 졸겠다. 오, 드디어 방어력 1. 아, MP 호임이 됐어. 호임이 생겼죠. 호임이 한 번은 쓸 수 있는 거야? <laughs> 호임이 한 번은 쓰겠네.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될 게임. 고작 이거 차인데 이걸 사? 약초 2개? 하나 더 사갈까? 그래도 약초가 숫자로 나오네. 폐하. 로딩이 빨라서 좋다. 빠바바바바바바. 세이브 하시겠는가? 세이브했다. <laughs> 초고속. 원래 가면에 암호 같은 거 말해주고 그거 적어야 되는데. 빌더즈 엔딩 안 봤는데. 오, 신기하구만. 조금 넓어졌네요.
그래도 몰랐던 건데. 스포가 아닌 게 아니라. 석판을 읽었다. 나의 이름은 로토, 나의 피를 이은 자여. 라타돔에서 보이는 섬의 강에 세 개의 물건이 필요하다. 나는 그것을 모아서 마의 섬으로 가서 마왕을 물리쳤다. 그리고 지금 그 세계에 신비한 물건을 3인의 현자에게 주었다. 그들의 자손이 그것을 지키고 있겠지. 다시 한번 그 섬에 악이 되살아났을 때 그것들을 모아서 싸우는 게 좋을 거야. 3인의 현자는 이 땅에 어딘가에 그대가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겠지. 가라, 나의 피를 이은 자여. 아주 썰렁하구만. 아, 이렇게 그냥 이거 알고 가는 거야? 이걸 뭐 중요하다고 이거를. 잠깐만, 저 아래는 뭘까? 아래는 아무것도 없었죠? 그렇습니다. 나왔다. 휴. <laughs> 이게 있잖아. 막, 이거 맵 버튼 없나? 막 이러고 맵 버튼 누르려고 하고. 그러게 된다. 머리 땅! 노래 어떻습니까? 아, 저주의 노래. 짜증나. 여기는 얼마요? 6원이야? 곤봉, 동검, 아, 560을 언제 모아요? 야, 치트키 쓰고 싶네. 치트키 없나?
무섭구만. 저는 보고 말았어요. 라타돔의 공주를 납치해간 녀석이 동쪽의 방향으로 가는 것을. 아, 누가 공주를 구하러 갈 사람은 없는 것인가? 있습니까? 그럼 그 사람에게 전해주시죠. 동쪽으로 갔다고요? 나가는 길이네. 스포를 유도하는 자와 맘대로 스포를 얘기하는 자 조심하십시오. 둘이 긴 말로 얘기하던지. 여기 굉장히 수상해. <laughs> 옛날에는 몰라서 이런 것도 다 가봤어요. 도쿄 제너도요? 그거 액션 게임이지 않나? 약간 이스와 비슷한 그런 거 아닌가요? 이렇게 멀리 나다니면 위험하지 않나? 아, 이거 못 죽이는 거 아니야? 야! 안 돼, 나 죽어! 도망가지 못했다. 죽었다. 안 돼! 야, 죽었다. 이런 게임이에요. 한 발자국 잘못 갔다가 죽었죠. 죽다니 뭔 일이냐! 용자요. 세이브 할 거냐? 아니, 부하를 하나 보내주던가요, 폐하. 아, 진짜 혼자 가려는 게 말이 돼요, 폐하? 돈이 반으로 줄었잖아요, 폐하. 이게 얼마나 귀찮은 일인데. 정말 되게 옛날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무책임한 것 같아. 혼자 잘해보시오. 이 얼마나 무슨. 네, 액션이에요. 이스는 해보셨나요, 이스?
원래 계속 죽으면서 레벨업 할 수밖에 없어. 네. 이 모든 지겨움을 극복하고 게임을 해야 됩니다. 일단 무기를 사야 되는데 못 사겠는걸? 동검이라도 사야 뭐가. 이러고 댕기다가 또 드라키 만나는 거 아니야? 아, 마법사가 나타났다. 또 일났죠? 야! 야, 엠피가 없어야지. 엠피가 부족한 것 같다. 엠피가 무한이야, 이놈. 아싸. 잡았어. 팔을 얻었어요. 어서 도망가. 안 돼! 또 만났어. 안 돼, 또 죽어. <laughs> 이래! 또 죽다니 뭔 일이냐. <laughs> 앞으로 4포인트다. 4포인트만 잡으면 또 레벨 올리겠네요. 완전 재밌다 이거. 재밌구나. 이 게임이 재미는 뭐냐면 조금 이제 죽어봐라 이러면서 징하게 돈 모아갖고 이제 산 다음에 쟤네들 한 방에 막 다 죽이고 다닐 때 그때 조금 재밌어. 쾌감이 있죠. 처음에 진짜 이런 어설픈 돈도 없는 거지 용자. 아우, 경험치 1씩 주고 2원씩 주고 이거 그래서 막 시키고 그랬는데 <laughs> 친척이나 누구 오면 야 이거 다니면서 이것만 눌러 이것만 눌러 이러면서 일부러 레벨업 시키고 그랬던, 기록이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구만.
힘이 1 올랐어. 아, 정말. 이 운빨 게임. MP7 nice. MP7 올랐죠. 아, 너무 좋다. 법사야, 뭐야? MP가 7 올랐어. 와, 27. 근데 힘이 안 오르면 이거 어차피, 아, 저 몽둥이 사야 되는데. 어떡하죠? 슬라임 한 몇백 마리 <laughs> 잡아야 돼. 진짜 이거 너무해. 아이, 슬라임을 얼마나 잡으라는 거예요. 슬라임 말고 딴 거 없나? 딴 거 좀 나오지? 이 부근에선 좀 좋은 거 나오나? 얘는 3 준다. 6원. 3에 6원? 괜찮구만. 그래도 슬라임 나오잖아, 이거. 아, 내 캐릭터 너무 크다. 아. 고스트. 아, 약하다. 8골드.